회장님이시고 저 사무총장입니다. 네.
자원봉사 활동을 보다 더 체계화하기 위해서 오늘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설립 목적은
일하기 때문에 일하는 사회를 만들면
10만 명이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.
보좌관들하고요. 그래서 그
그분 개인을 위해서도 위해서지만 사회 전체의 어떤 경쟁력을 더 확대한다는 차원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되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
아침 11시부터 밤 8시까지.
밤 8시까지. 아. 맛있게 드세요. 네. 맛있게 드세요. 물론 요고 노인에 대한 대책은 그것대로 계속 진행시켜 나가면서 앞으로 정책의 초점은 결국 일하시고 싶은 어르신들한테 좀 충분하게 일자리를 만들어드리는, 여기 지금 시니어 클럽이 하고 있는 이런 사업을 포함해서 좀 다양한 그런 일자리를 만들어드리는 그런 일에 좀 정책적인 초점이 맞춰져야 할 것 같습니다.
제가 또 이런 거 다 알고 가야 되니까.
세 달 됐는데.